안녕하세요. 조잘조잘 실마리입니다. 다육이 몇 개 한번 심어 보려고요. 이 아이 며칠 전에 남도, 남보, 남도 다육에서 이백 당첨된 아이 제가 하엽만 뗐거든요. 뿌리 확인하고 해가지고 어, 일단 옮겨 심으려고요. 좀 머네. 좀 땡겨야 되겠다, 이쪽으로. 짜자잔, 짠. 이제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오케이. 한번 뜯어볼게요. 짠. 짠. 어휴, 오늘 날씨 더워 미치겠어요. 음료수 저 얼음료가 탄 하나 안 하고 저쪽 멀리 갖다 놨다. 아이고. 오늘은 도시락, 어휴, 이, 이, 이거 한번 보세요. 흔들흔들한데. 도시락 싸와가지고 밥 먹고, 또 우리 키핑 다이 아홉 개 쓰는 사람이 며칠 전에 얼굴만 봤는데 내가 오 일 만에 오니까 이사를 싹 다 했네요. 해가지고 지금 물 열심히 주고 있어요. 완전 창이 있잖아요. 명품 창만 엄청 많아요. 창 위주로. 창을 화분에다, 동그란 화분에다 심어 놔니까 몇 개 안 돼가지고 가득 다 찼어요. 다이가. 엄청 멋진 화분들이 많네 보니까. 화분도 멋지고 분도, 어, 뭐고 창도 있잖아요. 명품 창. 근데 옆에서 내가 선생님 모시듯이 이래가지고 많이 배워야죠. 잘 알더라고. 판매도 하고 이러더라니까. 그냥 아는 사람들 있잖아요. 야미로. 근데 내 유튜브에 올리달라더라고. 명품 창이 있다고. 그러면 매니아들은 여기서 사가세요 안 해도 창 매니아들은 그냥 저절로 온대요. 알기만 알면 저 집에 명품 창이 있다 이걸 알면 온대요. 우리 같은 사람하고 다르겠지. 근데 진짜 좋네. 와, 멋지다. 멋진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이쁘다 이 정도가 아니고 그냥 와, 탐스럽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수준이라니까. 응. 음, 냄새 좋아. 저는 이 뿌리 냄새를 좋아한답니다. 화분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뭐 얄궂은 화분 한 개 틀어놨거든요. 그거 심으려고. 화분이 내일 되면 웃긴데 화분이 와야 뭐 이렇게 다육이하고 조화를 맞춰보고 심고 이럴 건데 달랑달랑한다 이 떨어지려고. 아이가 음 나쁘진 않아요. 뿌리 싱싱해요. 이제 여름이 다 돼서 짜막짜막 자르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째매시면 고루 고루 아 말이 안 되나, 고르기만 해. <laughs> 이렇게 가을에는 창 같은 거 싹 뚝 잘라 갖고 있잖아요. 심으면 좋다니까 쇠뿌리 받는 게. 음, 음, 이래 싹 다 틀고. 또 우리 저 신입생이 먹을 거 많이 갖다는데 밥을 내보고 밥 같이 먹자는데 나는 아침 와서 먹었거든요. 여기서 너무 맛있게 먹었답니다. 비비 먹었어요. 반찬이 필요 없어요. 간단하게만 비비 먹을 거 있잖아요. 집에서는 먹던 거 가져와가지고 재고 정리도 하고 다른 사람 먹는 게 아니고 내 혼자 먹는 거니까 비위생적이고 뭐 그런 것도 없어요. 집에서도 식구 없어도 나는 항상 그러게 반, 딱딱, 반찬 딱딱 들어 먹으니까 뭐 남으면 버린다니까. 식구 없어도 그냥 그게 옛날부터 습관이, 습관이 돼가지고 아깝고 뭐 그런 게 없다니까. 응, 여기 거꾸로 해가. 와, 뿌리가 튼실해 좋네. 어. 어. 이 아이를 여기에 심어 주려고요. 여기에. 어, 어. 요렇게 심어 줄 거예요. 요렇게 심어주고, 그 다음에는 예, 아까 음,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러블리로즈 합식을 한번 해보려고요. 어떻게 하면 합식을 잘한다, 잘했다고 소문이 날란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봐야겠어. 러블리로즈, 이게 한 몸인지 각몸인지 몰라요. 각몸이네. 아, 뿌리가 썩 안 좋아 보이는데 한번 잘라봐야 되겠다. 어, 괜찮죠 이제 이렇게.
내 거라도 내가 키우던 거라도 이래 뿌리 확인해 봐야 된다니까. 뿌리 확인 안 하면 만약에 고사될 아이를 심었다. 당장 죽는 거 아니니까 모르지. 모른다니까요. 서서히 몇 달 후, 육, 칠 개월 후에 깨 간다니까. 새파란 애 이거 잘랐어. 뿌리 좀 이상하게 보여서 잘라봤더니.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해인장에서 그거 된 거. 이백 당첨된 아이. 짜자 짜자. 이것도 각목 같은데 모르겠네. 예, 어, 이렇게 세 개씩 한 몸이네. 러블리는 잎꽂이가 진짜 잘 되잖아요. 살구민금도 잎꽂이 잘 되던데. 와, 진짜 덥다 오늘. 와, 이건 어떻게 하면 다 따로네. 각몸 전부 다. 오늘 우리 이웃님이 이사가는 이웃님 다이 다섯 개 쓰다가 이사가시는 분 있거든요. 그분이 이사가기 전에 자기 밥 만들어 놓은 거 하고 다이하고 막 다 주더라고. 와, 땡 잡았어요. 안 그래도 이거 뭐 어떻게 다 정리를 해야 되나 싶고 머리 이고 있어도 <laughs> 대도 안 하고 어, 지금 머리가 띵 하더만 다이 세 개를 주고 나니까 밭 한 개, 두 개, 세 개, 어, 세 개를 줬거든요. 와, 그거 정리하니까 막 진짜 찌개밖에 안 남았어요. 와, 다이 한 개 또 더 사면은 골치가 아프거든. 달달이 다이값, 티펜값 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것도 다 사열나면 있잖아요. 바쁘기도 하고 막 어이구 다이 하나에 이삼백 든다. 그래까지는 진짜 못하고 내가. 왜냐면 이 만약에 그 처분해야 될 때가 되면 어떻게 할겁니까 이거. 내 구독자 수가 많아갖고 뭐 이렇게 팔라 해도 힘드는데 이것도 뽑아버리라. 몽창. 핀셋 놓나? 핀셋 놓나 뚝딱. 안 노네. 어디 있지? 핀셋! 핀셋 놓나? 아, 여기 있네.
이건 완전 조그매. 이 흙은 나중에 더 더불어 땀난다. 이 아이도 뿌리가 조금 수상적네. 잘라야 돼. 봐야 돼. 응. 이거 있어요. 누리끼리야. 이거 더 잘라야 돼. 응. 이렇게 새바락, 이렇게 새바락 잘랐어. 내가 키우던 것도 이렇다니까. 그래서 농장에 오는 것도 다 확인해야 돼. 아무리 이쁜 화분에 하리에 보이도 잘라야 확인해 봐야 된다니까. 이렇게. 어, 이거는 누리끼리. 이렇게. 다 잘랐나? 다섯 개. 하나, 둘, 셋, 어, 잘랐네. 아, 이게 이제 심어야 되는데, 어디, 어, 어디에다가 어떻게 심어야 예쁘게 심겠지? 하하. 이거, 이거 심고, 심고, 저거 심고. 오늘 세 개만 심으면 되겠다. 끝! 세 개만 심으면. 자, 한번 심어 볼게요. 음에 자빠진다. 어이, 덥다. 땀 줄줄 난다. 요 뱀바디스부터 한번 심어 볼게요. 이백 당첨된 뱀바디스. 어휴, 더워서 이거 파, 토시 이거 빼야 되겠네. 마루 요렇게 끼고 있나 모르겠네. 이거 끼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잊어먹고 있어요. 어휴. 제가 굵은 마사는 미리 깔아놨고요. 이렇게 이 재활용 흙이거든요. 농약집에 가면은 살균제, 살충제 뭐 이거 가루를 팔아, 가루. 그거 섞었거든. 그것도 두 개 섞고 그랬다니까요. 그러고 다시 이제 지렁이 분도 좀 더 넣고, 그래갖고 또 로얄 산야초도 또 넣고, 그래갖고 이제 재활용 흙입니다. 이거 소보가 해가지고 잘 보이시죠? 요렇게 음, 좀 더 해야 되겠어요. 소복해야 되겠어요. 뿌리가 데일라면. 아이고, 이. 그렇지. 잡아 놓고 안 해. 쑥쑥쑥 쑥쑥쑥. 자, 그 다음에 마사로 덮어주고 복토할게요. 짜자잔 짠.
제가 뱀바디서 한 지붕 세 가족 있거든요. 한 지붕 세, 이거보다 작아요. 근데 정말 이거 군생이 이병이 당첨돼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군생이 좋더라고. 아, 성공. 이 아이는 뭐 모양이 없으니까 아무데나 앞에 놔두면 돼. 한 개 성공. 그 다음에는 음, 해인장에서 산 이 화분에, 아이고, 이 딱지를 이렇게 매 붙이나면 안 떨어진 잘. 이 딱지 안 떨어진 게 내 지금 엄청 많이 있네. <laughs> 여기, 여기는, 어, 어디 갔노? 아이고, 어디 갔겠지? 어, 어디 갔노? 아, 여기 있네. 이름 뭐더라, 이거? 이름 뭐 적혀 있는가? 저, 아, 있네, 이름. 헤븐스 게이트, 헤븐스 게이트라는 아이. 낮에 실방에 실 놀러 가고 제재를 만나갖고 제재가 이걸 사줬어요. <laughs> 제재야, 이쁘게 잘 키울게. 이 아이도 제가 흙을 딱 담아놨답니다. 짠. 이 아이들은 뿌리가 있으니까 심어가지고 어, 물을 주고 갈 거예요. 이게 원래 어디 갔노 하기야. 요렇게 군생이었거든요. 요렇게 군생이 있는데 건드리 갖고 이 손이 방정이 돼 갖고 건드리가 택 골라졌다니까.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현재 약간 분이 큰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도 이렇게 심는 이유는 나중에 꼬집기 할기거든. 다 꼬집기 하든지 아니면 그거 있잖아요. 뭐고 꼬집기 말고 뭐지? 적심. 적심을 하든지 꼬집기를 하든지 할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적심 군생이네. 보니까 적심 딱 자리가 있네. 그래서 요 약간 어, 조금 크다 보여도 일부러 여기 심어준다는 게 앞으로 생각했어. 이 아이는 봄까지 분갈이 안 할기거든요. 뿌리가 나나 이게. 이 아이를 이렇게 딱 심어주고, 이 물 주고 가면 안 되겠어요. 요 작은 아이 뿌리가 없네. 그래서 마감토 하고 다음에 와서 물 주겠어. 일주일 전이나 시, 일주일 후나 십 일 후에 와서 줘야 돼. 설마 죽진 않았겠지 그때.
아이고, 흙에 파묻히가. 고기 채끼 들어봐라. 옳지. 니도 옳지. 요 흙을 또 이어주고. 이렇게 심었어요. 풍성해지면 예쁘겠죠. 지금은 분이 좀 작아요. 그래도 나중에 적심하고 꼬집기 하면 풍성해지니까 미리 이렇게 했답니다. 이제 두 개 심었고, 마지막 골치 아픈 이 러블리 로즈를 한번 심어봐야 되죠. 제가 좋아하는 유유분에, 근데 보라색 이거는 안 예쁘네. 안 예쁘지만은 그래도 한번 심어볼게요. 이, 이 어찌 심어야 되지? 와, 이거 조금 난감한데. 빡빡하게 심어야 예쁜데, 러블리 로즈는. 일단 흙을 한번 부어보고. 이 아이는 이렇게 한몸 군생이에요. 한몸 군생인데 뿌리를 좀 정리를 해야 돼. 지 맘대로 쎄 뻗어가지고 엉망. 이렇게. 자, 러블리 로즈야, 여름에도 죽지 말고 잘 견디다오. 자, 이거를 맨 가운데 한번 심어 보고요. 그 다음에 이거 큰 아이를 이렇게 뒤에다가 꼽아야 되겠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 빼고 이거 먼저 요거부터 꼽아야 되겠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요 흙을 조금 해갖고 드러나 놓고 이 아이부터 꼽아봐야 되겠어요. 요렇게 보이게. 그 다음에 이건, 와, 이거 제일 큰 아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아이. 어머야, 한개 떨어져 보다. 아이고, 자꾸 저절로 입고지 되겠다. 이렇게 하니까 파인데, 요렇게 요렇게. 제일 키가 큰 아이를 가운데 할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심어 놓고 그 다음에 이 아이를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양옆으로 비슷한 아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흙을 좀 부어 놓을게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 아이 군생 이 아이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앞으로 할까 뒤로 할까 요렇게 해야 했구나. 어, 요렇게 한대. 이 아이는 흙을 좀 더 부어 가지고 심어야겠어요. 흙을 좀 더 부어 가지고 치워가지고 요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이런 아이들 이제 하나씩 그냥 심을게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이렇게 목대가 나중에 쭉 다 올라오면은 뭐 이게 화분이 안 비잡거든요. 이렇게 심어도 상관없으니까. 아야, 이건 두 개 붙어, 어, 세 개 붙어 있네. 이 안에 이거 푹 들어가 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 아, 안에 거를 이렇게 다시 해야 되겠다. 안에 걸 맨 앞으로. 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나씩 심으면 되겠다. 어, 오네. 요렇게. 말도 없이 가버렸어.
언니 밥 먹었어?
나를 두고 왜 말도 없이 가버렸어? 어? 나 콧구멍 바람 쐬러 갈 건데. 콧구멍 바람 쐬러 갈 건데 왜 나를 두고.
아, 바빠 죽겠는데 무슨 코 그냥 바람이야.
콧구멍 바람 쐬야지.
밥 먹어야지, 배고프다.
짜잔, 짜잔, 짜잔.
어디 더운 식당에 있으시. 반갑습니다. 이제 들어왔어요, 저는.
요렇게. 와, 예쁘다.
아, 이건가요?
우와. 우리 캠핑장 동생들이 밥 먹잖아요.
김치.
짠. 와, 러블 로즈 한가득이다. 부자 됐다. 우와. 우와. 신나 신나. 어, 한 개, 두 개 남아있다. 새끼. 이 아이도 이 주 후에, 아, 일주일 있다가 물을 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짜잔 짜잔.
네,
마사토
이게 싸도보다. 아니, 완전 지금 지금 불편해가지고 금방
마사토 폭탄입니다.
아, 땀나.
짠 짠 짠
아우, 발 다쳐요. 발 다친다고. 이건 누구 거예요?
어, 그래도
아니, 화분 밑에 돌림판을
짠.
큰 화분은 무거워서
우리 지금 아우들이 밥 먹기라고 준비하고 있어요.
큰 화분은 팔 아프니까 돌려야 돼요.
반만 넣을까요?
오늘은 입만 가가서 먹으면 됩니다.
라면 드시는 거예요?
또 새로운 신입생이 같이 먹자 하더라고. 아까 오이도 사가 왔다면서. 자기 고향이 구례래. 구례. 구례에서 오이를 가져왔다면서 먹자고. 복 터졌다. 복. 무슨 복이 이리 많노. <laughs> 짜잔 짜잔. 와, 성공 다 했습니다. 이 아이를 조금 더 내려야 되겠어. 이 아이를 보기 싫어. 크니까. 이 아이를 어디가 삐노? 요거 요 아이를 키를 조금 수구리 수구리. 그렇지.
너무 추워.
아이고, 큰일 났다. 수구리는 수구리 있는데 이 입장이 두 개 에라이 떨어집니다.
처음에는
여기에다가 마사를 조금 더 주고 쉬어 좀. 오예
라면으로 때워요? 네, 이거는 간단하게.
오예. 이게 조금만 더.
이거 구례가 구례 갔다 왔거든.
짠.
고향이 구례여갖고.
와, 됐다.
그 구례 오이 유명하잖아요. 네. 이거 떼 조금 떼갖고 빼놓은 건 하나씩 드셔봐.
짠짠.
근데 진짜 진짜 시골 느낌이다.
자, 다 심었습니다.
귀여워.
수행을 이렇게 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아이는 군생인데, 앞에 아이는 군생인데 이렇게 딱 땅에 붙었더라고.
오늘은 쭉 나오겠다.
그리고 낮아 키가.
물을 계속 돌려놨어서
그래서 이 아이를 가운데 낳기도 그렇고 막 이래서 그냥 요렇게 심었어요. 어차피 얘네들이 나중에 목대가 다 올라오잖아요. 이 애들도. 그러면 내년 봄에 다시 또 예쁘게 이제 저기 있는 러블리하고 같이 합식은 그때 또 해주면 되니까.
왜 다시
내년 봄에 하면 안 되고, 어, 내년 봄에 하면 되겠다. 그래갖고 다시 합식해 주려고. 다소 보기에는 예쁘게 보이지 않겠지만은 또 직접 보면 괜찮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도 합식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 그래도 나.
아이고, 너무 더워갖고 저기 가서 차를 먹든지 뭐 하고 나중에 또 하든지 해야 되겠어요.
근데 여기가
아, 아이의 모습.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내가 구독자 우리도 처음 보고.
안녕 빠빵.